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선달 원예가입니다. 예, 오늘은요, 어, 유월이 며칠 안 남았네요. 유월 달에 저희 베란다 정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 주로 저희 제가 하고 있는 거는 목부작, 석부작, 뭐 이렇게 좀 작품 활동이라고 할까요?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주로 정원에 꾸며져 있는 모양새가 아, 목부작 위주입니다. 아, 그 점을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일일이 하나하나는 소개를 할 수가 없고 너무 많아서 이게 뭐 근황도 될 테고요. 이게 어, 몇 개월 전 아니면 뭐 몇, 어, 뭐 한 달 전, 두 달 전, 뭐 오랫동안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도 어, 상태가 좋은, 좋아진 부분도 있고 좀 안 좋아진 부분도 있고 하는 합니다만, 대체적으로 어, 어, 구십구 퍼센트는 성공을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구십구 퍼센트가 좀 지나치다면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실패 없이 예, 목부작이 성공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예, 저희 정원은 어, 하나의 예, 목부작 정원이 됐네요. 어, 새롭게 뭐, 어, 계속 작품 활동을 하기 때문에, 에, 하기 때문에 에, 뭐 변하기도 하고, 어, 어, 하겠지만은, 일단 유월 달에, 에, 유월 달이 며칠 안 남고 해서, 어, 저도 이걸 한번, 어, 기록에 남기고 싶어 가지고, 어, 지금 촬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했던 석곡, 진백나무 석부작, 구독, 좋아요는 잊지 말아주세요. 베란다 정원 소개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선달 원예가였습니다.